감이 옵니다.
네. 근데 돈은 많은데 <laughs> 저를 너무 힘들게 하더라고요. 내 갈 길은 응?
정신이 병이 들어서. 정신이 병이 들어서.
<laughs> 정신이 병이 들어서 저를 너무 힘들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 갈 길은 돈 많은 놈을 만나는 게 아니고 어, 내 갈 길 강사가 되고 어, 아까 우리 조정문 원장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이제 오십오 세가 올해 됐는데 오십오 년을 살면서 쌓은 내공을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태양과 같은 존재, 저는 이제 그 태양과 같은 존재로 태어났다고 하더라고요. 어, 겨울에는 사람들이 그 태양을 기다리잖아요. 추우니까 기다리고, 또 밤에는 이제 빨리 날이 밝기를 기다리고, 그 태양과 같은 존재로 태어났다고 하길래 태양과 같은 존재로 많은 분들한테 내가 내공을 쌓은 이런 부분들을 알려드리고 희망을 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올해 이제 조정문 원장님을 만난 이유도 아마 이 내가 하고 싶은 이 일을 하고 싶어서 인연법에서 이렇게 만나게 된 건 아닌가, 사실 이런 생각으로 잠시 해봤거든요. 그런데, 어, 저는 이제, 어, 십일 남매 아홉째예요. 그 제가 오 학년 때 서울로 전학을 왔는데, 어, 십일 남매 아홉째로 태어났는데 우리 집이 얼마나 가난했냐면 전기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오십구 살인데 지금 <clears throat> 오 학년 때 서울로 전학 와서 막 우리 시골에 살던 이야기를 하니까 어, 뭐 구한말 시대에 뭐 이야기를 하고 있냐, 친구들이 이런 얘기를 했을, 했을 정도였거든요. 근데 정말 그 전기불이 없, 없었던 것도 없었던 거지만 정말 먹을 게 없어서 소죽 있잖아요. 지금 진성의 보릿고개에 나오는 그 초근목비 시절이라고 있었어요. 그 초근목비, 나무 뿌리를 캐갖고 먹었던 그것까지는 아니지만 옛날에는 소 여물을 어, 어떻게 썼냐면 콩깍지 있잖아요. 콩깍지나 벼, 벼 그런 거로 이제 소 여물을 썼거든요.
쌀, 쌀
근데 그런 소 여물을 쓸 때 그 냄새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먹을 게 없으니까 그 국물을 떠먹고 저는 배를 채웠던 적이 있었어요.
정말요?
예, 이 학년 때, 삼 학년 때까지.
그 나이에도?
예. 그러니까 우리 집이 전기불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벌교, 우리나라의 태백산맥 끝자락이라고 하대요. 거기서 태어났고, 어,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내면서, 예, 그 이제 그 십일 남매다 보니까 밥상에서는 전쟁터야.
그러니까 저게 전라도 고흥.
서로 먹으려고. 우리나라 전쟁터에 있잖아요. 전쟁터에 먹을 게 없어서 군인들이 토해낸 거를 주워 먹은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그 말을 공감을 해요.
정말 우리가 최고의 벼랑 끝에 선다고 하면, 먹을 게 없다고 하면 그런 걸 먹을 수도 있다. 저는 우리 형제들이 뭐 너 먹어 이런 게 아니라 젓가락으로 그냥 서로 손을 찍는 거예요. <laughs> 반찬 가져간다고. 우리 고향이 벌교거든요. 벌교인데 바닷가란 말이죠. 그러니까 생선이 항상 있어, 생선이. 그러면 그 생선을 서로 먹으려고, 그 생선도 없었어요. 부족한 거 있지. 식구들이 너무너무, 그러니까 명절 때 흥부와 놀부를 엄마가 항상 보시면 항상 명절날 아침 엄마가 그냥 우세요. 흥부와 놀부를 보면서. 그 정도로 어, 가난하고 어렵게 살았는데, 그러면서 제가 뭘 보고 뭘 느꼈겠어요? 뭘 보고. 저는 구구단도 아마 육 학년 때 알았던 것 같고, 또 짜장면도 육 학년 때 처음 먹어봤던 것 같고, 그러니까 문명생활이 벌교와 서울은 한 이십 년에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 제가 자랐어요. 근데 십일 남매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이 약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제 그 남자를 알면, 남자 사랑에 폭 받으면 거기서 그 남자가 <laughs> 어떤, 어떤 놈이든지 간에 거기서 깨어나올 줄 모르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네.
애정 결핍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서 이제 가족의 사랑이라고는 기대할 수도 없었고, 어, 십일 남매를 엄마가 노난마지기 없이 정말 쌀 한 대, 정말 우리 엄마는 물로 배를 채우셨거든요. 저는 그런 거를 보면서 엄마를 원망할 수도 없었고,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삼 년을 제가 우리 정말 잠깐 우리 그 지하방 방 두 칸에서 살면서, 어, 엄마를 어느 날 요양원에 갔는데 이렇게 묶어놓은 거예요. 평일에 갔을 때는, 아니, 주말에 갔을 때는, 어, 이렇게 잘 요양사들도 잘 엄마를 관리하고 이랬는데, 어느 날 이제 제가 어디 출장을 갔다 오다가 그 엄마 요양병원을, 어, 지나오게 돼가지고 이제 엄마가 보고 싶어서 요양병원을 갔더니 엄마 손다리를, 손팔을 묶어놨더라고요. 그거를 보는 순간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가려우면 긁어야 되잖아.
치매예요?
아니, 치매도 아니었어요. 저희 엄마는 고관절 때문에 넘어져가지고 수술하시고 이랬는데 또 묶어놓으신 거예요. 근데 사람이 가려우면 긁어야 되고 뭔가 의사표시를 해야 되는데 엄마가 치매도 아니었어요. 치매 환자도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디를 갔다 오는 중에 거기 요양병원을 들렸는데 엄마를 묶어놓은 거예요. 그거를 본 순간 그때 우리 십일 남매 중에서 제가 제일 못 살았거든요. 지하방에 살았고 정말 어떻게 내가 못 살았냐면 우리 애들이 어렸을 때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맡에다가 쥐똥을 싸놓고 지나갈 정도로 그렇게 못 살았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못 사는 사람이 정말 하늘에서 기적이 일어나거나 어떤 요행이 없지 않는 한은 잘 살 수가 있는 패턴이 없어요. 리턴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못 사는 사람은 그래서 맨날 못 사는 거고, 잘 사는 사람은 언젠가 한번 뭐, 뭐, 그 로또가 당첨이 되거나 어떤 기회가 돼서 잘 살면 잘 사는데 못 사는 사람은 계속 못 살게 되더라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그렇게 못 사는 과정에서도 엄마를 묶어놓은 엄마를 보면서 내가 엄마를 모시고 와야 되겠다 해가지고 엄마를 모시고 왔어요. 근데 모시고 와야 되는데 당장 방이 없잖아. 엄마를 모실 방이. 그래서 기도했어요. 엄마를 모시고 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 간절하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저는 그때 그걸 알았어요. 너무너무 간절하게 기도를 하면 들어준다는 거.
아멘.
저는 신자도 아니에요.
음.
근데 너무너무 간절하게 그 묶어놓은 엄마 모습을 보고 엄마를 모시기, 모시고 와야 되겠다는, 우리 오빠가 그때 둘째 오빠가 십팔 억짜리 아파트에 살았어요. 근데도 엄마를 안 모셨어요. 그게 저는 더 비참하고 힘들었어요, 마음이. 왜 잘 사는데 엄마를 안 모실까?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 가족관계라든가 있겠죠. 뭐 올케가 싫어한다든가. 그래서 제가 엄마를 모시고 와야 되겠다 간절하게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 지하방에 살았는데 그냥 스레트 집인데 방이 네 칸짜리로 이사를 하게 됐어. 그래서 내가 엄마를 모시고 왔죠. 어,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어, 그 자식들 중에서 나랑 살 때가 제일 행복했다, 이렇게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야 됩니까?
<laughs> 근데 저는 그 애정 결핍증이 있어서 그랬는지 엄마